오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아, 이십 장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마지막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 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다 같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아, 비도 오고 날씨도 좋고 아, 이런 날 새벽에 비 맞는 거 참 좋습니다. 예. 요즘 내내 공기가 안 좋았는데 예, 오늘 새벽에 교회 오는데 아주 마스크 벗고 왔어요. 예, 공기도 좋고 예, 이런 공기를 마음껏 마시면서 비도 좀 맞고 아, 여러분, 정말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삶을 믿어야 합니다. 아, 그럴 때 우리가 아, 세상이 뭐 어떻게 뭐 변한다고 해도 변함이 없이 흔들림이 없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 부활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라 이렇게 말해요. 성탄절보다 더 중요한 게 부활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전서 십오 장에 바울이 부활이 없으면 우리 믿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모든 게 다 헛것이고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부활신앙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소망이라고 하는 거죠. 소망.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부활이 없대요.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 사두개인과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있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믿어요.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오늘 이십칠 절에 보니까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에 좀 재정적으로 넉넉했던, 그러면서도 이 로마 정부의 이 빌붙어 사는, 그리고 나름대로 지위가 있었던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냥 세상이 좋은 겁니다. 예, 여러분, 성경에는요, 예수님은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세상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했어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 모세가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이제 죽었는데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했는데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우라 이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칠형제가 있는데 맏이 형수를 데리고 살다가, 아니 둘째가 형수 데리고 살았고, 그 다음에 둘째도 죽고 셋째가 형수를 대신에 살았고, 그리고 일곱째까지 다 형수를 데리고 살았어요. 그럼 마지막 부활 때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너희가 마태복음에는 오해하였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지해, 무지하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부활 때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없다고 그랬어요.
아, 자, 삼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이 세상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 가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삼십오 절이에요. 삼십오 절 읽습니다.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러니까 부활 때에 우리가 천국 가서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자, 삼십육 절 읽습니다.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아멘. 자, 다시 죽을 수도 없다. 이러면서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으면 누구처럼 된다고요? 천사와 동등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천사와. 그러니까 뭐 죽어서 어떻게 됐다, 뭐 구천을 떠돈다, 뭐 죽으면 뭐 어떻게 된다. 이게 여러분 그런 거 믿지 말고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자, 죽으면 누구와 동등이요? 천사와 동등이요. 천사처럼 된다고 예수님이 오늘 여기 말씀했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삼십칠 절 읽어볼래요? 삼십칠 절 읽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삼십팔 절 읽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그러니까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예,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말씀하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읽은 삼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누군 자의 하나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왜 이 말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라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다. 이 말은 사람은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어도 죽은 게 아니에요. 어디서 사는 거예요? 장소를 바꾼 거예요. 장소를 천국으로 바꾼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죽는 거예요. 왜? 죽기 위하여 죽으리라. 그래서 심판의 부활로 나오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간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가고 어떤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간다. 그래서 자 삼십팔 절 끝에 보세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그 말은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뭐 했느니라? 살았느니라. 여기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사십 절에 보면 그들은 아무것도 더 감히 물을 수 없습니다라. 이제 예수님, 뭐 우리가 전장에 계속 보니까 예수님을 책 잡기 위해서 어? 아주 간사한 관계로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했는데 이제는 뭐 하나도 통하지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언어로 압살을 당해버렸어요. 말로 압살을 당하고 이제는 더 이상 꼼짝 못할 정도로 예수님 앞에 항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항복을 하는 거예요. 감히 더 이상 이제 물을 수가 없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본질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본질이 뭐냐면 그게 사십일 절입니다. 사십일 절, 이 절 두 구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이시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아, 다윗이 그리스도, 이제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왜 그렇게 말하느냐? 그러면서 시편에 보니까 사십이 절에 다윗이 친히 말하이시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여기서 주께는 하나님이고 그 다음 주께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편 백십 편 일 절 한번 읽어볼래요? 시편 백십 편, 시편 백십 편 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 다윗의 시거든요. 시편 백십 편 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자, 여기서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길, 이게 이 주가 누구예요? 메시아 예수님이에요. 메시아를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메시아 예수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히브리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서 십자가를 즐거이 지셨다 그랬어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죠. 이게 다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자, 이 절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 주는 원수 중에서 다스리소서. 이게 누구예요? 메시아. 메시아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그러니까 왕권을 행사하소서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후에 한참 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다윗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윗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 삼 절 다 같이 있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도다. 아멘. 이게 어떻게 보면 예, 메시아 예수님의 대관식을 말하는 거예요. 이 메시아 예수님의 대관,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사람들이 쫙 거룩한 옷을 입고 즐비하게 늘어서서 정말 주께 헌신하는, 그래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새벽에 나오는 게 여러분 굉장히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내 영혼의 첫 시간, 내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과 내가 영적인 교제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본문으로 가서 사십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사십사 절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백십 편, 시편 백십 편 말씀에 다윗이 예수님을 뭐라고 칭했어요? 주라고 칭했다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주님이라고 칭했어요, 다윗이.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이제 그거, 그 말은 뭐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지금 우리 그 빌립보서도 있고 로마서도 있고 사십사 절 다시 한번 보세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뭐라 칭하였으니? 주라 칭하였으니. 그러니까 주를 하나, 주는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랬어요. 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한번 읽어볼래요? 빌립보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육 절. 오 절부터 보십시다. 오 절, 육 절. 오 절 먼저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우리, 우리 마음에 누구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러면서 육 절. 그는, 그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의 마음 품으라 그랬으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무엇이나? 본체시나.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란 얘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칠 절 읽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게 성육신이에요. 이게 성육신. 자, 팔 절 읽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한테 보낼 때 이 편지 서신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본체, 하나님 본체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신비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신비예요. 여러분, 하나님이란 말을 엘로힘이라고 그래요. 엘로힘이란 말은 복수예요. 말 자체가 단수가 아니고 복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할 때, 아, 이게 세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 분이지만 한 분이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헬라어의 트리아스라고 하거든요. 이 트리아스란 말인데 하나이면서 셋이고 셋이면서 하나이다, 이런 개념이 있는 거예요. 이게 라틴어의 이제 트리니타스라고 그래요. 영어의 트리니티라고 그러죠. 영어의 트리니티가 헬라어의 트리아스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란 말이에요. 세, 한 분이시지만 삼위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이거는 어떤 설명으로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해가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본 말씀 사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육 절 나가겠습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함. 이런 사람들을 삼가라. 삼가야 될 사람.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거, 다니는 것을 좋아하고, 시장에서 인사받는 거 좋아하고, 회당의 높은 자리, 잔치자리, 윗자리에 앉는 이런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도 이제 중직자의 자격이라고 하죠. 이 교회에서 여러분 앞으로 우리 장로님, 뭐 권사님, 안수 집사님, 이 지금도 있지만 이런 분들을 선출할 때 자격이 뭐냐면 본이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장 먼저 예배의 본이 돼야 되고, 기도의 본이 돼야 되고, 봉사의 본이 돼야 되고, 인사 잘해야 되고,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지금 어저께도 잠깐 얘기했는데 한국 교회가 지금 잘못됐던 교회에 막 문제가 일어나는 게 보면 전부 이런 중직자들이 문제를 일으켜요. 장로가 돼서 문제 일으키고, 권사가 돼서 교회에 막 문제 일으키고, 그래서 목사님을 공격하고 교회 자기들끼리 막 다툼을 일으키고 막 이런다고. 오히려 초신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거 안 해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이런 것들을 막 이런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합력해서 하나님을 전도하고 열심히 나가서 전도하고, 근데 그런 다투는 교회 보면 전도 안 해요. 그러니까 거긴 사탄이 일하는 교회고, 정말 성령이 일하는 교회는 전도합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한 영혼 구원하려고. 여러분, 한 사람 구원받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교회 와, 왔다고 전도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 예수님을 완전히 믿고 세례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그때가 전도입니다. 그냥 교회만 데리고 온 건 인도예요. 인도해서 와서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기까지, 아니 세례받은 후에도 그 신앙이 정착될 때까지 무수한 영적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아니 교회 기존에 다니던 사람도 신앙생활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 초신자가 와서 여러분 마음속에 얼마나 무수한 갈등과 의심이 있겠어요. 그런 것들을 극복해내도록 옆에서 돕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옆에서 같이 합력해서 기도하고 합심해도 모자를 파네. 아니 그냥 무슨 뭐 교회를 자기들끼리 뭐 다투고 이러면 이러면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거는요, 정말 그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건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사람들을 삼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어떤 직분이 세워질 때는요, 정말 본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가장 먼저 제가 항상 얘기해요. 인사 잘해야 돼요. 그리고 섬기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섬기는 사람이 봉사자가 되고 이런 사람이 중직자가 될 때 교회 문제가 일어나도 그 사람이 가서 해결해요. 그 사람이 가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가 혹시 우리가 실수해도 다 인간이니까 문제가 생기죠. 그런데 중직자들은 가서, 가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교회 중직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그런 중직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중직, 그러려면 이해도가 넓어야 돼요. 이해의 폭이 넓어야 되고 이해도가 깊어야 합니다. 그 아주 얄팍한 그런 이 인격 가지고 얄팍한 그런 어떻게 보면 지식 가지고 이, 이런 인성이 얄팍하니까 그냥 잠깐 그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뒤집어지고 이거 가지고 막 함부로 말하고 다니고 이렇게 되면 여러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사십칠 절에 보니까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도 징벌의 날이라 그랬어요. 이십이 절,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아멘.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축복의 날이 되지만 정말 불신자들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엉터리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 날이 징벌의 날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재림할 때 그 날이 여러분에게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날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함부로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훼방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시길 바랍니다. 부활은 반드시 있습니다.
부활은 반드시 있고 그 부활의 날에 여러분 축복의 사람으로 천국에 동참하는 훌륭한 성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부활 때 우리가 천사와 동등한 모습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런 놀라운 약속을 주셨사오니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실하게 변함없이 주님을 믿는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에 있는 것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 주옵시고 오로지 천국 신앙 가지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